자, 그런데 아셨나요? 이제 막 발견한 듯한 보물 조정석 씨. 하지만 뮤지컬계에서는 이미 슈퍼스타라고 하는데요. 자, 얼마 전 그때 모습이 공개돼 화제였었죠. 자, 또 헤드윅에서는 가수 김동완 씨와 진한 우정을 나누기도 했다는데요. 자, 그 우정의 이유가 이 여자보다 아름다운 조정석 씨의 외모 때문이라고 합니다.
분장실에 있으면 형 때문에 되게 재밌고 또 형이 또 그 지난 예전에 사귀었던 여자친구랑 저랑 닮았다며 <laughs> 저를 예, 형이 되게 예뻐해 줬어요.
어머. 예뻐해 끈적한 눈길로 좀 보시던가.
예. <laughs> 아니, 그런 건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형이랑 너무너무 재밌던 기억이 있죠.
네.
조정석 씨를 예뻐하셨다고.
아, 제가 그 직전에 헤어진 여자친구랑 너무 닮았었어요.
잘생겼나 보다, 여자친구가.
아, 나중에 연락 왔더라고요.
여자친구가 부리부리하게 생겼나 본데?
오빠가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조정석 씨 나올 때마다 친구들이 놀린다고. 죄송합니다.